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법무부의 하이코리아에 먼저 공지된 소식, 그리고 법무부의 이 보도자료에 나온 소식, 이걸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여러분들이 좀 뭐 외국인 등록증이라든가 이 거소신고증은 다, 예, 들고 계실 겁니다. 어, 근데 이것을 좀 분실을 하게 되면은 이 하이코리아를 통해서 이 분실 신고를 할 수 있게, 예, 된다. 어, 근데 요게 단지 이 그냥 분실 사실만 이 신고가 되는 거지, 그게 이제 부정 사용을 방지하는 목적을 갖는 거지, 신고를 통해서 해당 신분증의 효력을 뭐 정지하거나 회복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외국인 등록증이나 또 거소신고증을 여러분들의 분실을 했을 경우에 다른 사람들이 그거를 악용하지 않도록 방지하기 위해서 이 하이코리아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신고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먼저 그 내용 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요게 이제는 하이코리아인데요. 하이코리아 보면은 여기 이제는 정보조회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면 정보조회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는, 어, 등록증 거소신고 유효 확인이 있고, 어, 그 다음에 등록증 거소증 분실 철회 신고, 어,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 내용을부터 볼까요? 이, 어, 등록증 거소증 분실 철회 신고, 네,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네, 외국인 등록증 거소신고증 분실 철회 신고, 그러면 등록번호, 거소신고번호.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국인 등록증이라든가 거소신고증을 갖고 있으면은 그 복사본을, 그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사진을 찍어 가지고 그 갖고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분실을 하더라도 그 번호를, 어, 여러분들이, 예, 늘 필요할 때 이렇게 분실 신고나 또 분실 철회 신고를 할 때에, 어, 유용하게 또 활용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을, 어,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